천연 모피가 100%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장에서는 신상품 나오고 아니면 옛날 상품 세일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싸게 판매해도 정말 40만 원, 50만 원대? 저희도 제 시즌에 이 상품을 49만 8천 원? 이 정도로 기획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후드 부분까지 다 천연 모피로. 이게 모피 가격만 하더라도 진짜 엄청난 거예요. 그런데 오늘 21만 원대. 이거 정말 말이 안 되죠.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일단은 무조건 선점하세요. 요런 디자인이 앞으로도 계속 나오는 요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베스트셀러고 스테디셀러이기 때문에 지금 구입해 두시면 정말로 좋은 가격에 여러분 너무너무 잘 사신 거고요. 지금 저희 이 네이비 컬러가 제가 지금 블랙 네이비를 입고 있는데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다음 브라운 컬러가 인기가 많은데 입으시면 다 따뜻해요. 그리고 안쪽에 이 천연 모피가, 모피의 질은 첫 번째 윤기로 보시고 두 번째 촉감으로 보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목에 딱 댔을 때 사실은 이 부분에 터틀넥을 하지 않고 머플러 스카프를 하지 않더라도 좋은 모피가 내 목을 감싸고 있잖아요. 너무너무 보들보들해요. 정말 만져보시면 이 촉감 보들보들한 느낌? 정말 보들보들하고요. 여기에서 야 진짜 질 좋은 모피가 천연 모피가 사용됐구나 그런 느낌이 드실 거고, 제가 정말 저도 모르게 아무 생각 없이 자꾸 옷을 이렇게 제끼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너무 따뜻해요. 이렇게 따뜻할 수가 없어요. 사실 이 바깥쪽에 프라다 원단이 한 번 더 바람을 막아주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원단이 구김도 잘 가지 않고 그냥 입고 나서 툭 걸어두면 알아서 펴지고 하니까 참 좋은데, 저는 물이 뭔가 이렇게 또르르 맺혀서 털어내면 끝나고 바람을 조금 더 막아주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것도 참 좋았는데, 그거와 더불어서 안쪽에 보세요. 전체 다, 이 보세요. 전체 다 천연 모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진짜로 너무너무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이런 천연 모피 가격만 생각해 보시더라도 머플러도 아니고 조끼도 아닌데, 그렇잖아요. 베스트도 아닌데 21만 원대라는 거, 이건 진짜 엄청난 거고요. 제가 모피의 질이 굉장히 좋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져보면 알아요. 윤기와 촉감으로 느껴진다 그랬죠. 윤기 보시면 아실 거고요. 촉감은 보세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쓸어봐도요. 밑지가 보이지 않고 촘촘하게 보세요. 촘촘하게 정말로 천연 모피를 빼곡하게 빽빽하게 잘 사용을 했고요. 보세요. 밑지가 안 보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셔링 공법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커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털 빠지는 거나 아니면은 뭐 몸에 걸린다거나 이런 게 이제 느껴지지 않는 거죠. 꼼빠니아가 사실 여성복 전문 브랜드고 전국의 120여 개 이제 매장에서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모피의 선별부터 시작해서 모피를 넣어서 옷을 디자인하는 방법까지 완전히 다 다르게 만들죠. 거기에다가 후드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로 머리에 목에 다 등까지 다 따뜻하게 저희 한정 기획 초특가로 준비가 되고 no sale입니다. 이보다 더 가격이 낮아질 수는 없고요.